안녕하세요. 최광현 전도사입니다. 이번 주는 십팔 과 어, 하나님의 나라와 어린 아이라는 제목으로 어, 속회공과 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예, 소개하겠습니다. 어린이 주일이죠. 다음 주에 돌아오는 그 첫 번째, 오월 첫 번째 주일은 항상 우리가 어린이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과가 어린이 주일에 맞춰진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이 본문 마가복음 본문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오는 본문인데, 에, 사람들이 이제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 자신들의 자녀들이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예수께로 나왔습니다. 많은 무리가 모인 상태에서요. 제자들이 꾸짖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꾸짖는 걸 보시고 예수님께서 아주 화가 나셨어요. 그러니까 그 걔네들을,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이제 뭐 그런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오늘은 초점을 이 유대인 어머니들의 극성스러움에 좀 맞춰보았습니다. 그래서 제목도 좀 그렇게 달아봤고요. 유대인 어머니들 극성스러워요. 굉장히 극성, 저는 뭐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신들의 자녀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데리고 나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분명히 유대인 어머니들이었다. 아버지는 아니에요. 어머니들이 이렇게 했을 것이다라는 점은 사실 되게 분명해 보입니다. 유대인들을 잘 겪어본 사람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 어머니들이 자기의 자녀들을 데리고 예수께 나오는 상황은 무리 중 다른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환자가 아닌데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저 만져주시기만 하면 자기 자녀가 잘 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염치불구하고 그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뭐 그 전에 남의 집 지붕 뜯, 뜯고서 저 뭐야 저 자기 진 환자를 예수님 앞으로 내려 놓았던 사람들의 염치불구함, 이거는 그래도 환자였으니까 이해가 되는데, 내 자식 잘 되라고, 내 자식 이제 뭐 이제 하여간 예수님 만져주시면 잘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믿음 때문에 데리고 나온 거니까 사실 다른 사람들의 빈축을 살만한 행동이긴 했어요. 어쨌든 어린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이렇게 나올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당연히 제자들이 꾸짖을 것이다, 이런 이제 그런 뭐 그런 것이 예견된 상황인데도 이 어머니들 밀어붙인 겁니다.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 어쨌든 그만큼 유대인 사회에서는 어머니의 영향력, 어머니의 이, 이 자녀들에 대한 어머니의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유대인 어머니들의 자녀를 향한 극성스러움은 꽤나 유명하죠. 오죽하면 유대인의 정체성을 말할 때 아버지가 유대인이고 어머니가 비유대인인 경우인 것보다 아버지가 비유대인이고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그 자녀가 유대인의 정체성을 가지게 될 확률이 훨씬 높다고 말합니다. 얘기가 좀 복잡한가요? 다시 말해서 엄마가 유대인이면 그 자식이 유대인이 되고, 엄마가 유대인이 아니면 그다음 아빠만 유대인이면 유대인이 그 자녀가 그 유대인 안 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유대인 종교법에서도 어머니가 유대인일 경우 그 자녀를 유대인으로 규정합니다. 아버지만 유대인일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오죽하면 그 유대인 종교법에서도 이제는 아예 그렇게 인정을 해준다 이거죠. 유대인 어머니의 영향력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인용되는 성경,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디모데의 어머니 유니게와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에 관한 언급이죠. 여기서도 보면 어머니 유니게, 그 다음에 친할머니 아닌 외할머니 로이스에 관한 언급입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걸 볼 때에 디모데의 믿음은 바로 아버지, 디모데 아버지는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헬라 문화가 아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을 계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 유니게의 믿음은 외할머니 로이스에게서 비롯된 것이었죠. 결국은 디모데가 가지고 있던 믿음은 모계를 통해 전해진 전형적인 케이스입니다. 유대인 어머니를 두었던 이제 유니게도 유대인, 어머니 이제 그 다음에 외할머니 로이스도 유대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모계를 통해 전해진 그 믿음의 전형적인 경우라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사건과 더불어 제가 그 다른 사건 하나 여러분들과 같이 비교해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유대인 어머니와 그 자녀에 관한 이제 거기에다가 초점을 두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가운데 두 명이, 그 다음에 그 두 명과 그 어머니가 좀 웃긴 행동을 했습니다. 뭐냐? 어린 자녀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데리고 나온 이들을 꾸짖었던 제자들. 그런데 우리도 알다시피 상당히 민망하게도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무슨 사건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인 세베대의 두 아들, 세베대의 두 아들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자기 두 아들을 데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 절하며 구하기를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했고, 이는 다른 이걸 이제 이걸 들은 이 소문 이 소식을 들은 다른 제자들 당연히 반발하고 빈축하고 빈축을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 다른 제자들의 빈축을 샀던 거죠. 그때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어머니 왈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특히 야고보와 요한은 상당히 수제자급 세 명, 수제자급의 두 명이었어요. 근데 이 두 아들을 어머니가 데리고 와서 어머니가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두 아들 다 성인이잖아요. 젊은 성인들인데 지금 어린아이도 아니고 지금 이렇게 와가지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 두 아들의 이름이 안 나오지만 마가복음에서 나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 삼십칠 절 보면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는 마가복음에서는 이 두 이 제자들이 한 것처럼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이 두 아들이 어머니랑 같이 와서 손 붙잡고 어머니랑 같이 와서 어머니가 이 얘기를 했단 말이죠. 종합해서 보면 어떻겠습니까? 결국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 어머니가 다 뒤에서 막 한 거예요. 그래서 와가지고 이제 해달라 이렇게 한 거죠. 정작 다른 어머니들이 자기 자녀들을 예수께 데리고 나오는 것은 꾸짖었던 이 제자들, 야고보와 요한. 그런데 자기 어머니와 함께 예수께 은밀히 나와서 특별한 청탁을 한 것이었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회에서 많이 떠도는 말로 이거 완전 내로남불의 전형적인 케이스. 남들은 하지 말라 하면서 자기는 했단 말이죠. 자기들은 했단 거예요. 어머니. 그러니까 유대인 어머니들이 이렇습니다. 유대인 어머니들은 자식을 위해서라면 하나님과도 협상할 준비가 되어 있고 협상하면 이긴다라는 속설이 유대인 사회에도 약간 반농담 반진담으로 이제 그, 어, 나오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특히 마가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자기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어머니들을 제자들이 꾸짖었던 내용, 이 내용이 나오는 같은 마가복음 십 장의 후반에 이 사건이 언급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마가복음 십 장에서는 그 제자들이 자기 자식들을 데리고 나온 어머니들을 꾸짖었던 그 사건, 그 다음에 그 바로 그 다음에 얼마 안 있다가 바로 그 다음에 바로 이 그 세베대 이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자기 어머니랑 같이 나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부탁하는 이야기가 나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배열된 것도 참 우연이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제자들이 그렇게 꾸짖어 놓고 남은 다른 어린아이들은 자기들이 또 어머니랑 같이 와가지고 이렇게 했다 이거죠. 야고보와 요한은 최소한 자기 어머니를 따라오지 말았어야 했겠죠. 성인이잖아요. 그랬으면 다른 제자들에게 욕을 덜 먹었을 텐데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높은 자리를 약속해 주시기는커녕 도리어 섬기는 자라, 자가 되라 이런 충고를 해 주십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쨌든 그 사건 이전에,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본문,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이 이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는 이 어머니들, 어린 아이들, 이걸 그 제자들이 막 꾸짖는 것을 보시고 굉장히 노하셨다. 이런 표현이 마가복음 십 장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화가 나셨어요. 화가 나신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어떤 목적으로든 어린아이들이 내 앞으로 나아오는 것을 막지 말란 얘기입니다.
이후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 왜 예수님께서 화가 나셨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왜 화가 나셨을까요? 그냥 제자들에게 좋게 말하면 되잖아요. 그냥 냅둬, 데리고 와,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왜 화가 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이런 질문도 생깁니다. 제자들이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나오는 사람들, 즉 어머니들을 꾸짖는 것을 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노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을 제지하지 말라는 것인데 그냥 말씀하시면 될 것, 왜 화까지 내셨을까요? 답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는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전에 가버나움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어린아이를 두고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전에 우리가 속회 강사 그거 할 때 다룬 적이 있습니다. 가버나움에서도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린아이를 앞에 세워놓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안고서 이런 말씀, 하나님의 나라가 이와 같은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어린아이들의 그와 같은 믿음을 너희도 이제 배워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전에 가버나움에서 이렇게 가르치신 것을 완전히 무시한 겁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이게 가버나움 한 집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우리가 다 배운 겁니다. 제자들은 천국에서 누가 더 크냐 이걸 가지고 서로 간에 막 논쟁이 벌어지고 <clears throat> 그랬었던 거예요. 그걸 보시던, 그걸 아신 예수님께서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봐라, 너희들은 지금 누가 천국에서 더 큰 자가 될 것이냐 가지고 지금 옥신각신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천국에서 누가 큰 자가 되느냐 중요한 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느냐, 그걸 가지고 너희들 고민해야 된다 이겁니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바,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 들어갈 수 없다. 너가 너희들이 제자들이라 할지라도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가 될 것이다. 그 다음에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내 이름으로 곧 나를 영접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어린아이들이 나오는 걸 꾸짖고 못 나오게 했어요. 하나님이 화나시, 예수님이 화나신 겁니다. 그래서 화나신 거예요.
전에 분명히 어린아이들처럼 천국을 받아들이라, 어린아이들이 를 영접하라, 이렇게 분명히 다 가르쳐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가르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자들 그걸 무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화가 나신 거죠. 이 사건은 오늘의 본문이 서술하는 사건 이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전에 가버나움의 한 집에 머무실 때에 제자들 사이에서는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가에 대한 논란이 벌어지고 있었고, 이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다가 세우시고 또는 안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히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을 제지했다는 것은 그들이 전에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에 기울이, 귀를 기울이지도 순종하지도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화가 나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을 놓고 경쟁하며 정작 영접하라 명하셨던 어린아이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목전에서 쫓아내려 했던 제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화가 나실만 했죠. 자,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바라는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라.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서 받들다는 말은 곧 받아들이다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들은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다시 한번 강경한 어조로 말씀하신 것이죠. 듣고도 행하지 않는 제자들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들조차 그러하다면 다른 무리들 어떻겠습니까? 성경의 본문들을 잘 읽어보면 어린아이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를 마지막 때에 임할 영원한 천국으로 잘 믿고 받아들였던 반면 제자들은 오히려 이를 이 땅 위에 임할 정치적인 왕국으로 이해하고 있었다는 생각을 사실 지울 수가 없어요. 사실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제대로 이해하고 믿기 시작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승천 이후입니다. 그전에는 이 많은 이 제자들조차도 다른 많은 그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 위에 임하는 것이고 정치적인 왕국이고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민족, 모든 나라 위에 우리가 다 크게 지배하게 돼서 뭐 온 세상 다른 민족들을 우리가 종으로 삼고 뭐 이런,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졌던 거죠. 제자들도. 그러나 부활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구나, 이걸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이 생에서 받을 축복이 아닙니다. 물론 이 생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동안에 부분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죠. 어떤 나라이리라 추론할 수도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세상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죽은 자들의 부활과 더불어 임할 천국입니다. 이를 어린아이처럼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을 해 주십니다. 그냥 어린 아이들 축복한 게 아니에요. 그 어린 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안고 축복하셨어요. 안수하시며 제자들과 많은 무리가 보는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보란듯이 어린아이들을 안으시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의 대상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축복하시는 대상을 우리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겠죠. 어린아이들은 많이 안아줄수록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안아주는 그 어머니든 아버지든 그 부모의 숨결을 느낄 수 있고, 또 어린아이들은 높은, 그러니까 안아주면 높은 곳에서 그 시야가 많은 넓, 그러니까 먼 곳까지 바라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실 그 안아주는 게 굉장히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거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교육적으로도 그렇고 예수 그리스도 어린아이들 안고 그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신 겁니다. 결론. 첫째, 어린아이들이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것을 어떤 이유로든 막아서는 안 됩니다. 일부 유대인 어머니들이 무례함을 무릅쓰고 어린 자녀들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나왔을 때 그저 만져주만 주셔도 축복받겠다, 축복받겠다라는 욕심 때문에 좀 이기적인 욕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조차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히려 이들을 제지하며 꾸짖은 제자들을 오히려 꾸짖으셨다 이겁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어린아이들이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격려해야 합니다. 설사 이기적인 목적으로 할지라도 어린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좋은 거다 이거예요. 그 어떤 목적으로 나오든 어린아이들이 예수께로 나오는 것은 좋은 것이다 이겁니다. 둘째, 하나님의 나라는 어린아이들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믿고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만 열린다 하는 것입니다. 배웠다 하는 오늘날의 많은 사람들, 그 시대의 많은 사람들, 마지막 때에 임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판타지로 간주하고 이 땅에 우리 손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새빨간 거짓말 또는 틀린 말입니다. 이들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곳에서는 성인들이 탐하는 권력이 존재하는 곳이 아니다 이겁니다. 이 땅 위에 우리 손으로 무슨 나라를 건설해? 뭐, 뭐 완벽한 나라 존재하지도 않겠지만 그런 나라에서 결국은 계속 권력이 존재해요. 거기서 권력을 타는, 탐하는 사람이 있고 최고 권력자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나라가 무슨 완벽한 나라가 될 수 있겠습니까? 셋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언제나 어린아이들을 받아주셨고 건져, 어, 거절하신 적이 없으며 주 앞에 나온 그들을 항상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성경 어디를 봐도 어린아이가 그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은 축복해 주셨다 이겁니다. 당연히 그의 제자들도 또한 모든 그리스도인들 또한 그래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어린아이들이 종종 부모에 의해 버림받고 심지어 살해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막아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가 심각하게 병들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어린이 주일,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하루 날을 정해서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 모든 어린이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축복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